밤을 새서 영상 분석을 했고 이제 아침에 눈을 뜨자마자 이제 선수를 또 바로 챙겨야겠죠.
그렇죠.
예.
선수의 일단 얼굴을 한번 보고요. 잘 잤는지 한번 또 대화도 하고, 그날은 시합 당일이기 때문에 뭐 모든 거를 선수 위주로 일단 맞춰줘야 되고, 뭐 그 전에도 마찬가지지만요.
음. 예. 예.
예, 선수가 뭐 편안하게 모든 걸 다 할 수 있게끔, 예를 들어서 오늘 시합이 연습이 몇 시에 있는데 몇 시에 나가고 싶냐 이제 먼저 물어보고, 그래서 9시에 나가고 싶다.
음.
알겠다. 그럼 9시에 제가 이제 대회장에 전화해서 차량 예약을 하죠.
예. 음.
예, 권순우 선수가 뭐 세 명이 이제 출발을 합니다 하면 이제 거기서 차를 세 명이 탈 수 있는 차를 이제 보내주고요. 예, 그런 식으로 해서 이제 움직입니다.
예. 자, 이제 차가 와서 이제 이동을 하겠습니다. 경기장에 도착을 했습니다. 예를 들어서 만약에 경기 시작이 11시다 라고 했을 때 도착 뭐 한 두세 시간 전에 미리 하나?
그렇죠. 2시간 전에 하죠.
2시간 전에.
예, 2시간 전에, 2시간에서 2시간 반 전에 해서 이제 코트장 거리가 대부분의 호텔과 테니스장은요, 거의 차량으로 이동해서 30분 이내에 있습니다.
음,
그렇기 때문에 저희가 한 8시 반에 출발해서 나가면 9시에 도착하지 않습니까?
음, 예.
9시에 도착하면 선수가 스트레칭을 하고 뭐 준비하는 시간 넉넉히 있고 9시 반 정도에 웜업을 하면 10시에 끝납니다.
음, 예.
그럼 선수가 10시에 웜업이 끝나면 샤워를 하고 뭐 다시 또 새 옷을 입고 간단한 음식 섭취 조금 간단히 하고 또 이제 시합을 11시에 맞춰서 워밍업을 다시 하게 되죠.
음. 아, 그렇군요.
네, 그렇죠.
자, 이제 모든 웜업이 끝났고 이제 경기가 이제 시작이 되겠습니다. 그럼 코치는 이제 어디 앉아 있죠?
코치는 항상 그 투어에 보면 플레이어 박스라고 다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
그렇죠. 예.
그래서 코치들 양쪽 코치들이 따로 저쪽 서로 반대 코트에서 앉을 수 있는 이제 코칭 박스가 따로 있기 때문에 그곳에서 이제 선수를 서포트하게 되겠죠.
음, 음. 혹시 그 경기 시작 전에 권순우 선수 같은 경우 경기 시작 전에 뭐 한마디씩 뭐 해주셨던 게 있나요?
음. 뭐 많았죠. 뭐, 여러 가지 많았죠.
<laughs> 예.
뭐, 권순우 선수하고 시합 하기 전에는 뭐, 많았죠. 뭐, 잘할 수 있는 걸 많이 하자고 얘기도 하기도 했고, 뭐, 우리 얘기했던 거 잘 기억해서 했으면 좋겠다 하기도 했고, 뭐, 편안하게 하자.
음, 음,
뭐, 이런 얘기도 많이 했고, 뭐, 이기고 지는 거 떠나서 그냥 최선만 다하자.
예.
우리 연습한 것만 다 하자.
음,
뭐, 그럴 때도 뭐 이런 것도 많았죠.
그렇군요.
예.
최대한 이제 경기 뛰는 선수들에게 좀 편안한 마음을 가질 수 있게끔, 예, 그런 좀 한마디씩을 해주면서 선수들 이제 코트로 들여보내고 이제 코치는 플레이어 박스로 이동을 해서 이제 선수를 지켜보게 됩니다.
그렇죠. 예, 그렇죠. 예. 그렇죠. 예.
이제 이때부터 이제 코칭도 안 되고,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테니스가 참 어려운 것 같아요. 이 테니스는 뭐 작전 타임도 없고, 테니스는 또 이 경기가 처음에 들어가서 끝날 때까지 코치하고 어떤 대화가 안 되기 때문에 사실 굉장히 어려운 스포츠입니다.
예. 그렇죠. 예.
그리고 선수가 혼자 스스로 이 게임을 잘 풀어 나가든 뭐 안 되든 혼자서 생각을 해서 풀어 나가야 되기 때문에 정말 이 테니스는 선수가 영리하지 못하다면 성공할 수가 없을 것 같아요.
예. 경기 내내 이제 말을 해주고 싶어도 해주지 못하는 상황이기 때문에 그냥 지켜보면서 꾸준하게 이제 박수를 쳐주고, 예.
그렇죠. 예. 그렇죠. 예, 꾸준하게 서포트를 해줘야 되는 거고, 꾸준하게 사실 긍정적인, 저희가 게임이 잘 안 풀려도 자꾸 박수 쳐주고 해줘야 되는 부분 중에 하나가, 긍정적인 모습을 저희가 바깥에서 계속 보여줘야지, 선수도 내가 잘하고 있구나, 라는 그런 믿음이 또 있거든요.
음.
그렇기 때문에, 뭐, 저도 사람이기 때문에 때로는 선수가 게임이 잘 안 풀리면 저도 어떻게 보면 표정 변화가 있을 수도 있겠지만, 최대한 안 변하고 최대한 선수를 믿고 있어야 되는 게 사실 이 투어 코치라고 생각해요.
아, 그럼요. 예. 근데 권순우 선수 경기를 중계를 보게 되면 중간중간 이제 임규태 코치가 화면에 보일 때 항상,
아, 그랬나요?
항상, 예, 항상.
<laughs> 아, 그랬었나요? 아,
그래서 오늘 뭔가 이제 선수들이 뭔가 좀 그 감정 기복이 있을 수도 있고 뭐 up down이 있을 때도 그냥 뭔가 좀 침착하게 안정적으로 캄 다운할 수 있는 모습을 항상 보여줬던 게 저는 좀 인상적이었습니다.
네. 음. 아, 제 속은 썩어 들어갔죠. <laughs> 제 속은 뒤집어졌죠.
<laughs> 그렇군요.
벌써 얼굴 색깔이 지금 다르지 않습니까?
<laughs> 예.
그때와 지금과?
밝아지셨습니다.
아, 뭐, 좋은 날도 굉장히 많았고, 뭐, 당연히 투어를 다니기 때문에 이 선수와 저, 코치와 선수는 사실 뭐 저도 가족이 있지만 부부보다도 더 오랫동안 같이 있었기 때문에, 좋은 일도 있고 안 좋은 일도 있고 분명히 그렇습니다.
예, 그럼요. 예. 아, 맞습니다.
하지만 제가 코치로서 연장자, 선수보다 연장자로서 참아야 될 부분이 굉장히 많았고, 이야기를 걸러서 해야 되고, 이야기를 사실 어떻게 보면 선수의 눈치를 보면서 이야기를 해야 되기 때문에 항상 긍정적인 모습을 보여줘야 되고, 그렇기 때문에 사실 투어 코치들은 저뿐만이 아니라 많은 투어 코치들은 다 그렇습니다.
음, 음,
예, 예.
그렇군요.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선수 역시 결과는 두 가지로 나뉠 수가 있겠죠. 다음 라운드 진출과 이제 떨어졌을 때.
그렇죠.
다음 라운드 진출을 하게 되면 코치는 이제 어떤 준비를 해야 되나요?
음. 다음 라운드를 진출하게 되면 어쨌든 오늘의 경기에 대해서 간단히 프리뷰를 해줍니다.
음,
예, 왜냐하면 오늘 경기가 이건 너무 잘 됐고 특히 다음 라운드에 진출했을 때 오늘 잘 안 됐던 부분도 오히려 얘기를 합니다.
예. 아, 그렇군요.
예, 왜냐하면 선수가 기쁘기 때문에 오늘 잘 안 풀렸던 것도 이야기를 해주면 금세 동의를 받고 금세 본인이 거기에 인정을 하고 금세 그 부분에 대해서 그런 부분이 있었기 때문에 연습을 할 때도 그런 부분이 아주 좋아요.
예. 음, 아, 그렇군요.
하지만 그날 졌을 때 저희가 안 풀렸던 거 가지고 얘기를 하게 된다면 선수는 기분이 별로 좋지 않기 때문에 들려오지가 않죠.
그쵸. 예.
그런 부분은 사실 어린 학생이나 투어 선수나 다 똑같거든요.
음.
근데 하지만 저희가 어렸을 때, 우리가 어렸을 때는 사실 거의 다 주입식으로 배웠고 모든 걸 잘했다는 거를 칭찬보다는 안 되는 걸 맨날 혼났기 때문에 예, 그런 부분이 좀 많았는데 요즘은 사실 그렇게 하면 안 되고 저만의 많은 투어 코치들이 그럴 겁니다.
그랬죠. 예. 예.
저만의 노하우는 어쨌든 이겼을 때 좀 안 됐던 걸 이야기를 많이 하고 예, 졌을 때는 그날은 최대한 그 얘기를 안 하고 이동을 할 때 다음날 졌기 때문에 저희가 이동을 하지 않겠습니까?
음.
다른 도시로 이동을 할 때 뭐 비행기 안에서 커피를 한잔 하면서 이야기를 한다거나 뭐 그런 부분을 좀 많이 했죠 저는.
그렇죠. 예. 음.
예.
어떻게 보면은 이제 받아들이는 선수 입장에서 조금은 불편할 수 있는 얘기를 승리하고 나서 굉장히 기분이 좋기 때문에 그 받아들임에 있어서 불편한 얘기더라도 조금은 상쇄시켜서 기분 좋게 받아들일 수도 있고 지고 나서 바로 얘기하기보다는 조금 이제 어느 정도 감정을 추스린 후에 그 다음에 또 얘기를 할 수 있는 이 노하우를 지금 여기서 이렇게 얘기하셔도 되나요?
그렇죠. 예. 예. 그렇죠. 그렇죠. 예. 아, 이거는 안 되는데. 예, 이거는 안 되는데.
<laughs>
예, 많은 분들이, <laughs> 예, 많은 분들이 또, 많은 분들이 만약에 이런 부분이 맞다고 생각하셔서, 보고 따라 해주시면 더 많은 또 투어 선수들이 나오지 않을까요?
음. 아, 그렇습니다. 예.
예, 예.
임규태 해설위원, 임규태 코치 이후에 또 이어질 그 후배 코치들을 또 위한 노하우 방출.
그렇죠. 아, 분명히 그 투어 코치들은 지금 뭐 우리나라에 많은 투어 코치가 없지만 투어 코치들은 대부분 다 그렇게 할 거예요.
예.
뭐 그렇게 할 거라고 생각되고 특히 외국 지도자들은 다 대부분 그렇고 사실 외국 지도자분들이 우리나라 지도자분들보다 더 다혈질인 사람들을 저는 많이 봤거든요.
음. 아, 그럼요. 예.
예, 굉장히 선수한테 막 선수랑 싸우는 코치들도 많고 하지만 뭐 충분히 배울 점은 배워야 된다고 생각하고, 아, 본인이 나는 이런 스타일이 아니다 그러면 그런 스타일이 아닌 것으로 또 가면 됩니다.
음. 예. 자, 이렇게 해서 선수 그 경기에 대한 리뷰를 잠깐 이제 해주시고요.
그렇죠.
이제 그 다음은 어떻게 진행이 되나요?
뭐 바로 경기가 끝난 다음에 그렇게 얘기를 하지 않습니다. 사실.
예, 예, 예.
뭐 저녁 식사를 할 때 그런 텀을 두고 얘기를 하고 사실 경기가 바로 끝난 다음에는 오늘 쿨 다운을 하면서 오늘 경기 어땠어?
그렇죠. 예.
라고 이제 물어보지만 저녁에 스케줄이나 뭐 만약에 예를 들어서 경기가 빨리 끝났을 경우에 오후에 뭐 조금 더 하고 싶은 게 있는지 아니면 내일이 우리가 경기가 없고 day off가 될 것 같은데 내일은 어떤 선수랑 연습을 하고 싶은지 뭐 그런 소통을 좀 많이 하죠.
음, 예. 예. 네, 이제 떨어졌을 때도 또 바로 또 다음 비행기, 다음 숙소 또 알아봐야죠.
그렇죠. 뭐 선수와 상의를 하지 않고 그냥 바로 그냥 뭐 선수는 별로 기분이 상해 있기 때문에 뭐 혼자 씻고 혼자 쿨 다운을 하게 냅두고 저 혼자 이제 또 알아보게 되죠.
음, 그렇군요.
예, 다음 스케줄에 대해서 비행기 스케줄, 뭐 호텔 스케줄 알아보고 만약에 내일 당장 옮길 수 있다면 뭐 하루라도 먼저 가서 쉬는 게 또 낫기 때문에 대부분의 선수들이 그렇습니다.
예. 아, 그럼요.
시합을 지면 그 코트에 다시 다음날 오기가 싫어요.
아, 그렇겠네요.
예, 예. 그렇기 때문에 그 다음날 최대한 빨리 이동하는 게 제일 상책이고요.
예.
만약에 저희가 1라운드에 탈락하게 된다면 월요일이나 화요일날 탈락하게 된다면 수요일날 이동하는 게 사실 좀 너무 이르거든요.
예.
그렇기 때문에 그 수요일날 같은 경우는 하루를 그 곳에서 쉬면서 어디 off day를 쉬면서 어디 쇼핑을 한다거나 바깥에서 이제 선수가 테니스를 좀 하루 있게끔 좀 그런 스케줄을 좀 짜는 편이죠, 저는요.
아, 그냥 off day로? 예. 예.
그래서 저는 뭐 놀이공원도 간 적이 있어요. <laughs> 신시내티 마스터즈에서 예, 놀이공원 간 적도 있어요.
놀이공원이요? 와! 선수 때는 가보신 적이 있나요?
아, 그 못하죠. 예, 그날도 가서 간신히 하나 탔습니다.
<laughs> 아, 정말요?
근데 선글라스하고 모자하고 다 잊어버렸어요. <laughs> 날라가 버렸어요.
아이고. 대회 시작부터 정말 마지막까지 온전히 선수 중심이네요.
아, 그렇죠. 모든 게 선수 중심이 되어야지만이 이런 투어 선수가 또 100위 안에 훌륭한 선수가 또 나올 수 있고, 무조건 뭐 그거는 정답입니다.
예.
선수 중심으로 가야 되는 건 정답인데 선수도 충분히 이해를 인지를 하고 잘 알고 있을 거고요.
예.
예.
자, 이렇게 해서 이제 투어 코치로서의 일과라고 해야 될까요? 전체적인 이제 일정들 한번 간단하게 살펴봤습니다. 선수로서의 투어, 그리고 코치로서의 투어 좀 어떠신가요? 다른 뭔가 있을까요?
저는 일복이 터진 것 같아요.
<laughs> 예.
선수로서 코치로서 일복이 터진 것 같아요. 선수 때는 혼자 또 알아봤지.
예.
투어 코치로서는 또 선수를 위해서 먼저 또 그렇게 알아봤기 때문에 다 모든 일을 다 했기 때문에 뭐 저 인생에서는 정말 많은 공부가 되고 있고 아직까지도 뭐 지금은 이제 권순우 선수 이후에 잠깐 좀 뭐 쉬고 있지만 뭐 투어 코치라는 그런 매력은 정말 멋진 일인 것 같아요. 이 선수 하나를 100위 안에 갈 수 있게 인도를 어떻게 해주는 거고 그 선수가 잘 되기를 바라고 진짜 모든 거를 헌신을 해야 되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 대해서 매력은 정말 있는 것 같고 또 최고 무대에서 내 선수가 또 뛰었을 때 그런 성취감이나 그런 자부심이나 그런 거는 정말 대단하죠.
음, 음, 그죠. 예.
예, 그리고 뭐 그런 선수들을 맡았다는 것도 굉장히 자부심이 있고요. 예, 예.
예.
좋은 경험이었습니다, 진짜.
그리고 이 좋은 경험을 계속 또 잘 살려서 뭐 이제 다른 투어 선수를 맡으실 수도 있지만 가능한 한 또 우리나라 투어 선수를 또 맡아서 예.
뭐 그러면 제일 좋겠죠. 우리나라 선수들이 지금 투어 그 선수들이 많이 나와야 되는데 아직까지는 좀 많이 안 나오고 있다는 게 좀 아쉽고 우리나라 테니스 시스템 자체가 지금 뭐 실업 이 팀이 많기 때문에 좀 그런 부분이 아쉽지만 그래도 뭐 언젠가는 또 투어 선수들이 나오지 않겠어요?
그렇죠. 음, 예. 아, 그럼요. 예.
계속 예, 그런 부분에 좀 제 도움이 될 수 있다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예.
우리 임규태 해설위원, 임규태 코치의 또 대한민국 테니스를 위한 활약 계속해서 지켜보면서 응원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투어 코치로서의 임규태 한번 <laughs> 살펴봤는데요. 또 다음 시간에 이 안에서의 또 세세한 에피소드를 많은데 또 하나하나 또 풀어보는 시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규테니스의 규태, 임규태였습니다.
규테니스 본캐 박봉서였습니다. 안녕.